현대트랜시스가 지난 십팔 일 친환경 재생가죽 전문기업 이앤알과 시트 소재기술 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현대트랜시스는 지난 시월 현대차그룹의 제로원 이 호 펀드를 활용해 이앤알에 간접 투자한 데 이어 이번 협약을 통해 친환경 재생가죽의 공동 연구개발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기존에 폐기하던 폐가죽과 스크랩을 재활용하게 돼 매립과 소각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줄여 탄소 중립을 이루고 친환경 자원 선순환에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는 폐가죽과 스크랩을 파쇄한 가죽 분쇄물을 부직포에 부착하는 등의 방식으로 재생가죽을 생산했었는데요. 천연가죽에 비해 자동차 시트에서 요구되는 높은 수준의 물성을 만족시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에 비해 이앤알은 자체적인 재생가죽 전용 프로세스를 개발해 다양한 물성과 감성을 구현하는 레시피를 보유하고 있고, 가죽을 최종 코팅하는 공정에서도 유해 물질을 활용하고 있지 않아 친환경적이라는 장점이 있는 기업입니다. 현대트랜시스는 이앤알과의 협업을 통해 수준 높은 자동차 시트 요구 물성, 환경과 법규 기준을 통과할 수 있는 고퀄리티의 친환경 재생가죽을 개발해 상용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